자, 안녕하세요. 허민호입니다. 오늘 먹을 음식은 돼지 주물럭 2.2kg입니다. 11인분이죠. 예, 모듬쌈 준비했고요. 네, 모듬쌈 이렇게 준비했고요. 모듬쌈 이렇게 준비했고, 밥 준비했고요. 네, 자, 불을 좀 끌까요? <laughs> 네, 네, 아, 자, 불을 좀 끄고 준비합시다. 김치도 있고 나머지 것들을 준비합시다. 자, 엄청나죠? <laughs> 오늘 양념을 좀 테스트하기 위해서 여러분들 야무지게 크게 한번 쌀게. 큰 쌈 한번 싸가지고 여러분들 한번 드릴게요. 네, 큰 쌈을 한번 싸야 될 것 같아요. 요거 다 만드느라고 오늘 너무 힘들었어. 응? 너무 힘들었어요. 김치도 좀 넣고. 아, 와. 자, 우리 와, 제니니님께서 우리 1000개 선물을 우리 감사합니다. 우리 뿌뿌뿌 뿌뿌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우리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잘 먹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와, 와. 자, 일단은 여러분들 제가 큰 쌈을 싸가지고 큰 쌈으로 보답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자, 안 잡힐 정도로 큰 쌈입니다. 어뜨거 뜨거. 자, 한번 드시고. 아, 뜨거. 쌈 드세요. 아이고, 뜨거. 아이고. 자, 먹읍시다. 들어갈라나? 어. 와! 뜨거. 와! 와, 뜨거. 와, 근데 진짜 맛있다. 와, 눈물 날 것 같아. 맛있는 거 반. <laughs> 맛있는 거 반. 뜨거운 거 반. 와, <laughs> 눈물 날 것 같아. <laughs> 눈물 날 것 같아. 침이. 와. 이게 파가 한 수입니다. 파가 신의 한 수예요, 여러분들. 나중에 드실 때 파를 꼭 이렇게 얹어 드세요. 네. 주물럭하고 돼지고기, 돼지 그 두루치기랑 똑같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부르는 지역에 따라 다르고요. 네. 아, 제니님 다이어트 중이십니까? 알겠습니다. 그럼 저 혼자 먹도록 하겠습니다.
예, 같은 거예요. 지역에 따라 달라요. 대박이다. 쌈도 맛있고. <laughs> 쌈은 전 깻잎 좋아하거든요. 깻잎 개인적으로 좋아하는데 깻잎 쌈이 진짜 맛있는 것 같아요. 근데 제니님도 여름 때문에 다이어트 하시나 봐. 나도 어서와. 이제 여름을 위해서 여자분들이 지금 다이어트를 준비 중이시거든요. 아, 현소 대디님 니아이 반갑습니다. <laughs> 와, 근데 제가 고기를 <laughs> 밤에 너무 많이 드셔가지고 쪘다고. 근데 밤에 누군가 그러더라고요. 즐겁게 먹는 <laughs> 음식은 <laughs> 0칼로리라고. 내가 혼낼라 그랬어. <laughs> 즐겁게 먹는 음식이 0칼로리래요. 여러분들 말이 됩니까? 즐겁게 먹어도요 살찔 건 찝니다. 맛있게 먹으면 안 쪄요. 장난하십니까? 맛있게 먹어도 다 찌더만. 나 맨날 맛있게 먹는데? <laughs> 맨날 즐겁게 먹고 마인드는 즐겁게 먹으면 살 안 찐다, 안 찐다 그러고 그 마인드로. 아이, 우리 나낭님 또 우리 100점 선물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우리 뿌뿌 감사합니다. 우리 나낭님 고마워요. 감사합니다. 네. 그러고 난 다음에 후회하는 거죠. <laughs> 그러고 난 다음에 아니 왜 내가 살이 쪘을까? 난 즐겁게 먹은 것 뿐인데. <laughs> 맛있게 먹어도 살쪄요. 제 동생이 그 신조를 가지고 있다가 결혼하기 전에 에이 오빠야 많이 먹어도 된다. 많이 먹어도, 제 동생 이제 저도 경상도니까 오빠야 많이 먹어도 된다. 야, 니 드레스 안 맞으면 어떡하냐. 그러니까 아니 많이 먹어도 된다고. 즐겁게 먹으면 된대. <laughs> 어? 근데 결국에는 안 돼. 응. 주물럭 안.
와, 우리 천사계 선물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뿌뿌뿌뿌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뿌뿌뿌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우리 천사계 선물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네. 밥 먹고 난 다음에 리액션 합시다 우리. <laughs> 그래도 그 즐겁게 먹는 게 그런 그거라도 가져야지. 마인드라도 그렇게 가지는 게. 네, 우리 차지혜님 좀 이따 이제 방송 끝나고 난 다음에, 네, 지금은 유튜브 때문에 제가 음악을 못 틀어요. 음악을 틀면 유튜브에 수익이 안 납니다. 그래서 유튜브 때문에, 네, 좀 이따 그냥 끝나고 난 다음에 리액션 합니다. 근데 토요일, 일요일 날은 <laughs> 맛있는 거 먹어야 돼. 응? 저 아직 연기하고 있습니다. 얼마 전에 그 영화 감독님하고 미팅을 했었고, 조그만 배역이라도 주신다고 하시더라고요. 제가 이제 연기를 손 놓은 지 오래돼가지고, 감독님하고 얘기는 했었습니다. 그 감독님이 그 조감독으로 있다가 이번에 입봉하는 작품이라서 모르겠습니다. 근데 영화는 들어가 봐야 알아. 영화는 진짜 실질적으로 들어가 봐야 알아요. 뭐 들어간다 들어간다 그래가지고 몇 년 동안 못 들어가는 작품도 굉장히 많고요. 예. 투자를 못 받아가지고. 근데 영화가 바로 들어가겠다 그러고 바로 크랭크인한 작업도 굉장히 많습니다. 왜냐면 투자자들이 그 영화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느냐에 따라 또 다르거든요. 보는 시각에 따라 다릅니다. 그래서 아무리 시나리오 좋은 작품이라도 못 들어가는 작품이, 네. 생긴 게 진짜 돼지 같네. 정답 <laughs> 맞추셔가지고 선물. 우리 매니저들이 정답을 맞추시면 선물을 드립니다. 자, 먹어도 형님 어서 오시고요. 반갑습니다. 약간 파닭 느낌 나죠? 네, 약간 파닭 느낌 나죠. 알페리아님, 니아이 반가워요. 그 아프리카TV에서 참 인기가 없는 방송 중에 하나가 저처럼 선비 방송하는 사람들이 인기가 굉장히 없죠. 근데 저는 이 선비 방송을 지키고 싶습니다. 왜냐면 채팅창이 깨끗했으면 좋겠어요. 선풀 다는 문화 있잖아요. 네, 선풀 다는 문화가 파 이거 이렇게 팝니다. 네, 너무 좋거든요.
<laughs> 맛있어요. 직접 만들었는데 양념은 제가 한 거 아니에요. 자, 양념은 제가 한 거 아니고 그런 건 거짓말을 하면 안 되니까 양념은 아는 형님이 양념을 주셔가지고 그걸 쟀습니다. 밥 있어요. 잘하시네. 돼지 앞다리살입니다. 제프리 팔콘님. 앞다리살로 해야지 부드러워요. 그러니까 뒷다리살을 좋아하시는, 퍽퍽살 좋아하시는 분들 있잖아요. 그러니까 여자분들 중에 제가 하나만 말씀드릴게요. 여자분들 중에 그래도 고기는 먹고 싶은데 조금 살찌는 게 좀 걱정이다 하시는 분들은 그래도 그나마 돼지고기 중에 뒷다리살이 살이 좀 덜 찝니다. 네. 앞다리살이 좀 기름기가 좀 있어가지고, 예, 살이 좀 더 찌는 편이고, 뒷다리살이 좀 퍽퍽하지만, 예, 퍽퍽하지만 조금 덜 쪄요. 근데 돼지고기는 다 맛있어. <laughs> 돼지고기는 내장도 맛있고 다 맛있습니다. 저 순대 안 드신 분, 혹시 나 순대 안 먹는다. 나 순대 못 먹는다, 손. 응? 순대 못 먹는 사람 있나요? 혹시? 순대, 여자분들 중에 곱창 못 드시는 분들도 계시고, 나 깜짝 놀라서 곱창 못 드시는 분들도 있더라고. 곱창 못 드시는 분들도 있고, 순대를 아예 입에도 못 대시는 분들이 있더라고. 나는 깜짝 놀랐어요. 저도 이제 혐오 음식이라 그러면 제가 못 먹는 음식 중에 회를 못 먹는 게, 회를 못 먹긴 하는데, 아, 번데기 저도 못 먹습니다. 번데기 못 먹습니다. 번데기. 번데기 진짜 못 먹어. 영우짱짱님 어서 오시고요. 제가 고향이 포항인데도, 제가 고향이 포항이거든요. 포항인데도 회를 못 먹어요. 트라우마가 있어, 트라우마. 이빠이님 반갑습니다. 백순대, 혹시 여러분들 중 백순대 드시는 분 있나? 다음에 제가 신림동 가가지고 백순대를 좀 사올게요. 백순대 진짜 맛있거든요. 백순대가 기가 막힙니다. 진짜 맛있어요. 백순대는 순대 중에 왕인 것 같아요. 순대볶음 중에 백순대가 짱입니다.
<laughs> 백수죠. <laughs> 사실 백수 맞아요. 그냥 아프리카 TV에서 그냥 베스트 BJ라는 그 타이틀만 달고 있지 엄연히 따지면 백수입니다. 모자 뉴에라 오늘 산 거예요. 이쁘죠? 이게 한정판이래, 한정판. 그래서 오늘 후딱 후딱 가서 사왔습니다. 제가 이제 한정판하고 콜라보 한 거를 되게 좋아하거든요, 모자 중에. 그래서 한정판이라 그래서 후딱 가서 사왔습니다. 모자가 30개 들어왔다 그랬나? 30개 들어왔는데, 아, 뉴에라 마크입니다. 날개가 아니고. <laughs> 네, 뱀띠입니다. 뉴에라. 오늘 차비, 이태원 갔다가, 이태원 뉴에라 갔다 왔거든요. 오늘 주차비만 한 8,500원? 한 거의 10,000원 돈. 주차비, 이태원에서 주차비 10,000원이면 굉장히 오래 있었던 거거든요. 저도 모르게, 제가 약간 그 여성, 이제 나이가 들면서 그 여성 호르몬이 좀 생겼나봐. 쇼핑하는 게 그렇게 좋아요. 쇼핑하면 정신 팔려가지고 몇 시간이 갔는지 몰라. <laughs> 이태원 가면 저는 안 갑니다. 저는 가는 데만 가요. 이태원에 나이키 아니면 뉴에라하고, 예, 그런 데만 가는 데만 갑니다. 차 벤츠 탄다고요? 예, 차 벤츠 안 탑니다. <laughs> 벤츠에서 앉아 있지 않는 게 다행이지. 벤츠 안 타요. 그냥 벤츠 키가 있는 거예요. 제가 이제 그 전에 회사를 다녔었는데, 그 전 회사 대표님 차가 벤츠였거든요. 벤츠 키를 하나 주시더라고. 많은데 그 집사님 이태원에 당연히 많죠, 큰 옷 가게들이. 근데 굳이 큰 옷 가게 갈 필요 없어. 조던 매장을 따로 가면요, 그게 있습니다. 큰 옷들이 있어요.
그래서 오늘 저도 옷 사왔어요. 봄옷, 봄 후드. 별풍 많이 받아서 별풍 사야지. 차지혜님 좋은 지적 해주셨는데 저희 방은 별풍이 그렇게 많이 터지지 않습니다. <laughs> 별풍이 그렇게 터지지 않는 방이라서, 네, 별풍에 대해서는 좀 약간 포기하고 넘어가는 부분도 있어요. 그리고 별풍가 저는 돈 많이 벌더라도 별풍가 안 사요. 저는 제 사업이나 아니면 집에 대한 욕심이 많다 보니까. 아, 콜라 마실 때 제 또 손가락 또 올라갔죠. 제 버릇입니다. 콜라 마실 때, 콜라나 음료 마실 때 의식을 안 하면 손가락이 올라가더라고. 아니요. 민호님 왜 건빵이에요? 건빵이 뭐지? 저희 방이 건빵이란 말 싫어합니다. 제가 이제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그 하얀색 글씨 분들이 건빵이라 그러잖아요. 저는 건빵이란 말은 별로 선호하지 않습니다. 제가 이제 좋아하는 말들은, 뿌잉뿌잉님 반갑습니다. 그냥 일반 팬, 일반 팬. <laughs> 다음 분이 초콜릿 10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네. 다음 분이 잠시만 있어보세요. <laughs> 야, 건빵에 대한 정의를 내려주시네, 이분이. 건전한 빵개라는 <laughs> 뜻이라고 건빵에 대한, 네, 정의를 내려주신데, 그래도 건빵이란 말 싫습니다. 저는 약간 몸이 건조해 보여가지고 싫어요. <laughs> 아, 그거 버그라서 제가 수정할 수 없습니다. 버그라서 제가 수정할 수 없습니다. 네, 알고 있습니다. 뭐 때문에 그런지 알고 있습니다. 그 버그거든요, 버그. 네, 짝꿍냥님 어서 오시고요. 반갑습니다. <gasps> 오늘따라 우리 열혈분들이, 예, 다 들어오시네요. 반갑습니다. 2.2kg면 11인분? 맛있어요.
저 식당 기준 11인분, 제 기준 그냥 1인분. 저 혼자 먹으니까. 식당 기준으로는 11인분 맞고요. 그 다음에 제 기준으로는 <laughs> 그냥 1인분이에요. <laughs> 혼자 먹잖아요. 예? 안 그렇습니까? 기준이 다른 거지. 아! 유다나님 또 우리 다나님께서, 우리 다나신 유다나님께서 58개 선물 감사합니다. 우리 뿌뿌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유다나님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네. 맛있게 먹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일본어 배우실 분들은 유다나님 방송 가시면 유다나님이 일본어를 알려주고 계십니다. 여러분들 일본어 배우실 분들은 유다나님 방송을 한번 가시면 굉장히 재밌어요. 일본어로 동화도 해주시고. <laughs> 유다나님 그때 일본어로 구연동화 해주신데 진짜 재밌더라고. 일본어 오이시 데스 <laughs> 강코쿠진 데스? 잘 한국말로 잘 몰라요. 자, 밀키스님 어서 오시고. 제가 가장 힘들었던 게 배우 생활을 하면서 가장 힘들었던 게 뭐냐면 대본 외우는 거. 똑똑한 바보님 어서 오시고. 배우 생활하면서 정말 힘들었어요. 그러니까 대본 외우는 게 대본이 안 외워져. 그래서 왜냐면 눈에 안 들어와. 그러니까 책을 보던 버릇이 아니라 가지고. 아니 주연 아니죠. 주연은 아니고 독립영화에서 조연까지 해봤습니다. 네, 훈이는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무명 배우 생활이 힘든 게 힘들죠. 무명은 정말 힘듭니다. 뭐든. 아프리카 TV도 다시 한번 아프리카 TV도 얘기 말씀을 드리는데, 아프리카 TV도 시청자가 100명이 넘기 전까지는 진짜 힘들었어요. 네, 요즘도 합니다. 요즘도 광고도 하고, 저 이제 아프리카 TV로는 중간중간 이제 아프리카 TV로만은 이제 먹고 사는 게, 네, 수월치 않아 가지고 그 중간중간 광고도 하고 합니다. 차재님, 근데 너무 1000명 보는 것도 바라지 않아. 제가 몇천 명도 봤었거든요. 푸파 할 때나 아니면 뭐 어그로 끌 때 몇천 명도 봤는데 사실은 별로 제작 쪽도 관심 있죠. <laughs> 광고도 중간에 광고도 하고 제가 이벤트 MC를 했었거든요. 그래서 이제 봄 가을에는 결혼식 이벤트도 많이 하고, 알바로 많이 합니다. 봄 가을에. 혹시나 봄 가을에 <laughs> 결혼식 하시는 분들, 예, 저 사회자로 서주십시오. 싸게 가겠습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네. 아, 죄송합니다. <laughs> 또 할 수 있지. 어? 무슨 광고 했어요? 광고 되게 많이 했어요. 네, 광고 되게 많이 했고, 무슨 광고 했다라고 얘기하시면 다 모를 거예요. 윤아팬님 어서 오시고요. 오랜만입니다. 네. 제가 대표적인 게 코카콜라를 했었죠. 네. 저희 나라뿐만 아니라 태국이나 아시아권에 다 전체 나갔던. 아, 배우 직업은 계속 할 거고, 아프리카 TV는 제가 접진 않을 거예요. 아프리카 TV는 제가 나이가 들어가지고 죽을 때까지 할 겁니다. 아침 햇살님 어서 오시고. <laughs> 아, 백곰으로 나온 건 아니고, 예전에 부르르 하던 거 있거든요. 코카콜라 때 1200만원. 제가 광고로 제일 비싸게, 제일 많이 받은 거는 3천만원짜리 광고인데, 그 술 광고를 많이 받았어요. 대포라는 술 광고를 찍었을 때 3천만원 받았어요. 노총각 탈출하셔야죠. 네, 그럼요. 하고 싶습니다. 눈을 보면 어서 오시고. 제 본명이 허민오입니다. 허민오라고 치면 예전 프로필이 나올 거예요. 아니요. 허민오. 아, 유튜브 영상 올리죠. 유튜브도 허민오로 돼 있을 거예요, 아마.
자, 이렇게 여러분들 이렇게 얘기하면서 먹으니까, 예, 소화가 잘 된다. 어? 얘기하고 먹으니까 12인분이, 12인분 같지 않아요. 맛있네요. 소화가 잘 된다. 어? <laughs> 네, 짝꿍 형님 어서 오시고요. 반갑습니다, 형님. 네, 반갑습니다, 형님. <laughs> 예전 프로필입니다. 예전에 85kg 나갔었어요. <laughs> 몸무게 오래 난 것 같죠? <laughs> 예전 프로필이에요. 에이, 기분 나빠. <laughs> 예전 프로필은, 근데 그 예전 프로필을 못 내리는 이유가 있어요. 지금 유도요? 예, 유도합니다. 나낭님 또 우리 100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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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00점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우리 나낭님, 우리 100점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우리 뽀뽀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나낭님. <laughs> 여러분들 제가 어제도 말씀드렸듯이 저는 택견 아시죠, 여러분들? 안일권은 제 동생입니다. 일권이는 제 동생입니다. 제 친한 동생. 택견을 좀 여러분들한테 저변 확대를 좀 시키고 여러분들한테 좀 알려드리려고 4월부터 택견 방송 갈게요. 택견. 예. 택견하는 것들을 구경 좀 하고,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태권도보다 택견이 어떻게 보면 더 멋있거든요. 택견을 좀 저변 확대 좀 시키려고 택견 방송 한번 가도록 하겠습니다. 이크에크인데 택견, 그러니까 우리나라의 태권도는 K타이거즈가 있다 그러면 택견은 발광이라는 팀이 있거든요. 잠시만요. 이제 발광이라는 팀을 한번 찾아가지고 연습도 하는 모습이나 거기 굉장히 미인분들하고 <laughs> 에이 뭐 미남 분들이 많아요. 택견 방어용 무술 아닙니다. 여러분들이 오해하시고 계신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 택견은 방어용 무술이 아닙니다.
공격과 방어가 다 있습니다. 유도랑 같아요. 왜냐면 안타까워. 택견이 정말 재밌는 운동인데 알려지지 않았다는 게 굉장히 안타까워서 여러분들이 이제 여러분들한테 소개를 좀 많이 할 테니까 여러분들 좀 많이 찾아와 주세요. 사실은 여러분들 스포츠 방송 안 좋아하는 거 압니다. 제가 이제 유도장 가서 유도를 할 때도 여러분들 안 좋아하시고 다 아는데 그래도 좀 많이 찾아와 주시면 너무 감사합니다. 맛있다. 택견하고 태권도랑은 달라요. 택견이랑 태권도랑은 다릅니다. 네. 싫다는데 굳이 하시는 이유가, 아이고 다정한 다정이 어서 오시고. 자, 녹화는 여기까지 뿅.